안녕하세요. 저는 씨제이엔투스 프로스테의 샤이 박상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갤럭시 블루팀의 하트 이관영입니다.
어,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중앙대학교인데요. 관영이 형을 여기서 보니까 색다르기도 하고 잘생겨 보이기도 하고.
<laughs> 그런가? 나는 이제 중앙대학교에 정말 오랜만에 와- 다시 와보는 건데 그때보다 훨씬 더 멋있어지고 더 화려해진 것 같아.
음, 맞다. 형, 현우 형이랑 같이 중앙대학교 학생이라면서?
음, 내가 이현우 해설과 같이 학교 동문인데 앞으로 우리 동문이 더 많이 생겨나게 될 거야. 왜냐하면 e스포츠 전형이 중앙대학교에 새로 신설됐기 때문이지.
음, 아, e스포츠 전형 우리 씨제이팀 내에서도 굉장히 화제 많이 되고 이야기 많이 하고 있어.
음, 맞아. 우리 학교, 우리 팀에서도 그 이야기가 되게 많이 화두를 이루는데 내가 대학교에 입학할 때만 해도 그런 전형이 없었는데 우리 중앙대학교에 그런 전형이 새로 신설됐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다.
음, 음, e스포츠로도 대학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e스포츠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진 게 아닐까?
맞아. 그게 앞으로도 많은 대학교에서 e스포츠 전형이 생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e스포츠에 관련된 많은 학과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어.
그런 의미에서 같이 화이팅 한번?
그럴까? 화이팅!
아, 그거 말고 형이 중앙대학교 하면 어, 내가 e스포츠 그리고 같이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오케이.
중앙대학교
e스포츠 화이팅!
서울 소재 사 년제 대학에서는 최초로 신입생 선발에 e스포츠 전형을 신설한 중앙대학교는 체육대학 스포츠과학부의 e스포츠 전형으로 두 명의 학생을 모집하며 이십 퍼센트의 적성 실기와 팔십 퍼센트의 수상 실적을 통해 선발을 하게 됩니다. 전형 일정은 구월 십일일 원서 접수부터 시작해 아래와 같이 진행되며 이천십이 년 이후 공인 e스포츠 대회에서 아래와 같은 성적을 거두어야 지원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 좋은 신입생, 좋은 인재들이 저희 대학에서 같이 호흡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저희들이 바람입니다. 많은 e스포츠 선수들이 있겠지만 어, 특히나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 중앙대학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어, 훌륭한 재원들이 저희들과 한국 e스포츠뿐만 아니라 세계적, 세계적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의 e스포츠가 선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인재들이 꼭 저희 대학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렇게 중앙대학교에 잠시나마 와서 그런 느낌을 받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또 저희 프로게이머들이 어, e스포츠 전형이 많이 생겨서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e스포츠 선수들에게 이런 좋은 기회가 오게 된 것에 대해 정말 감사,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선수들에게 이런 좋은 기회가 많이 더 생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e스포츠 과나 그리고 다른 학교에도 이런 e스포츠 전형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게임 및 전자산업의 발전과 더불어 성장한 e스포츠는 이제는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대중스포츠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천오 년 십이만 관중이 모였던 광안리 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에서의 확인된 국내 e스포츠 열풍을 넘어 올해 오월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리그 오브 레전드 올스타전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우승을 하는 등 우리나라가 세계 e스포츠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아, 한국 e스포츠 협회는 아, 이른바 게임이 단순히 오락용 차원에서 떠나서 이제 디지털 시대에 새로운 종목의 스포츠로서 각광을 받고 있고 또 미래에 가장 주목되는 발전 가능성이 높은 스포츠로서 위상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e스포츠는 태권도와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이 종주국으로서 한류 컨텐츠 문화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으로 e스포츠에 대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 또 중앙대 가족 여러분들의 더 많은 성원과 관심 그리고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어엿하게 스포츠로 인정받게 된 e스포츠. 중앙대학교의 e스포츠 전형은 단순한 대학 입시 전형을 넘어 e스포츠에 대한 선입견을 바꾸어 나가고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갈 e스포츠 산업의 인재를 양성해 나간다는 데에 의의가 있습니다. e스포츠, 그리고 중앙대학교가 모두 한국의 중앙에서 세계의 중앙으로 도약하길 바랍니다.
<laughs> 왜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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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보고. 삼성갤럭시 블루팀의 하트 이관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 제가 중앙대학교에 오자마자 연못을 하나 봤는데 그 연못이 굉장히 중앙대학교에서 유명한 청룡연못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주로 동아리 활동을 많이 했는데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오티를 이제 구박 십일로 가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 다시 한번 e스포츠의 발전을 e스포츠 여러분들, e스포츠 팬 여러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기원하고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e스포츠 화이팅!